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밤 열한 시 사십 분 필리핀 마닐라 타긱시 보니파시오 글로벌시티, 고급 콘도 그리고 외국인과 부유층들이 거주하는 가장 안전한 지역이라 불리던 그곳에서 한국인을 겨냥한 무장 강도 사건이 또 벌어졌습니다. 사람들은 믿었습니다. 비지씨만큼은 괜찮다. 오월 십칠일 토요일 밤 피해자 두 명은 BGC 나인 애비뉴 앞 인도를 걷고 있었습니다. 귀가 중이었죠. 그 순간 두 대의 오토바이가 빠르게 다가옵니다. 탑승자는 총 네 명, 모두 헬멧을 쓴 채 움직임은 정교했습니다. 그리고 그들은 총구를 꺼냈습니다. 피해자들은 그 자리에서 위협당했고 고가의 가방과 현금 등 소지품을 강탈당한 뒤 범인들은 그대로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비지씨는 말 그대로 프리미엄 도시입니다. 보안이 철저한 콘도, 미슐랭 레스토랑, 외국계 은행들, 그리고 밤늦게까지 산책하는 외국인들. 이곳만큼은 안전하다. 이곳만큼은 믿을 수 있다. 다수의 교민들과 현지인들은 비지씨를 그런 곳으로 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사건이 그 착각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. 최근 몇 개월 사이 메트로 마닐라 곳곳에서 강력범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낮에도 밤에도, 그리고 이젠 비지씨까지. 사건 직후 주필리핀 대한민국 대사관은 긴급 안전 공지를 발표했습니다. 내용은 간단하면서도 명확했습니다. 비지씨조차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닙니다. 최근 필리핀에서는 한국인을 겨냥한 강도, 총기 위협, 납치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더 이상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다닐 수 없습니다. 밤길 하나, 가방 하나, 모든 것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는 지금, 우리는 각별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